끝이 이제 낮아 보이는 게 제일 고민이셨구나, 그죠?
네.
어, 콧대는 괜찮았는데.
네. 이마는 이제 제가 원래도 엘란셀을 이제 일 년 반 전쯤에 했었어요. 했었는데 그러니까 가쪽이 약간 빠져 보여서 그래서 이제 좀, 음, 네, 조금 더 이제 땡그란 이마, <laughs> 매끈한 이마 그런 거 원해가지고 시술했어요.
음, 음. 매끈한 시술을 원하셨다. 음, 음, 네.
팔자는, 팔자도 사실 제가 해봤었는데 팔자 이제 녹였다가 녹이고 나니까 또 이제 원래 제 얼굴이 보이잖아요. 여기 옆에가 너무 깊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코 옆에가. 그래서 이제 팔자 시술하게 됐고 이제 조금 여기 폐 펴지면서 좀 이제 영해 보이는 느낌? 젊어 보이는 느낌.
음, 음.
<laughs> 지금 나이가 많진 않지만 <laughs> 팔자 때문에 좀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요.
네, 네. 그래요.
어, 일단 제일 안 아픈 거는 팔자가 제일 안 아프, 안 아팠어요.
음,
팔자는 진짜 너무 아프지도 않고 그냥 좀 그냥 느낌만, 코 옆에 닿는 느낌만 조금 이제 그랬는데 아프진 않았어요. 시술 과정에서는 그렇게 크게 불편한 건 없었어요. 그리고 이마는, 이마는 마취도 아프고 <laughs> 시술도 솔직히 그러니까 아, 가운데는 안 아파요.
음, 음, 음,
가운데는 안 아픈데 이쪽 가쪽에 시술할 때가 너무 아파요. 그 헤어라인 여기 머리카락이랑 붙어있는 이쪽이 너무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.
음, 음. 거기는 마취를 하기 싫다고 하셨었어요, 그쵸?
맞아요. 저 붓는, 너무 잘 붓는 체질이어가지고 부으면은 엄청 오래 부어있거든요.
음, 음,
멍도 좀 늦게 빠지고 붓기도 엄청 오래 가는 타입이라서 절대 붓고 싶지 않았어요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붓고 싶지 않아서 통증을 선택하신 거죠.
네. 저는 그냥 조금 잠깐 십 분 아프고 며칠 <laughs> 안 붓는 걸 선택했어요.
음, 음,
근데 진짜 통증 싫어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좀 붓더라도 마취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.
네.
일단은 팔자는 처음에 조금 이제 부어서 필러를 했으니까 부어서 어, 조금 과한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이 있긴 했어요.
음.
지금은 전혀 불편한 그런 느낌도 없고 이렇게 지금 만져보지 않는 이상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. 이물감이나 그런 게 없고 이제 코 같은 경우에는 시술하고 나서가 조금 아파요.
실의 느낌이 있으면서 그게 또 통증을 유발하는 거죠.
네, 그러니까 코가, 그러니까 근데 그게 느낌이 저는 나쁘지 않아요.
음,
이게 딱 실이 딱 버티고 있는 느낌이 나서 그냥 저는 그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.
음, 음. 지탱해주는 느낌, 내 코를 들어주는 느낌.
<laughs> 네, 그 느낌. 네, 네, 그게 너무 저는 좋아요.
시술 전에 이제 좀 옆에서 좀 얘기도 잘 해주고 그 이제 아파하니, 아파하니까 이제 그 손에 공 같은 걸 이렇게 쥐어주시거든요.
음. 음.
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
네.
<laughs> 그리고 시술하고 나서도 설명도 되게 잘 해주시고
음.
모양은 되게 만족스러워요.
음.
팔자도 좀 되게 만족스럽고 그다음에 코도 시술 받고 딱 옆에서 사진 찍었을 때 코끝이 딱 올라가 있는 게 느껴져요. 그냥 딱 제가 원하는 그 느낌이 나가지고 좀 코, 코가, 코도 진짜 만족스럽고 이마도 그 원래 조금 이제 가쪽 빠졌던 부분, 그다음에 조금 가운데 볼륨 빠졌던 부분 그런 데가 채워지면서 진짜 매끈해진 느낌 있죠.
음. 음.
사진 찍어도 약간 광나는 느낌? 음.
음. 이마는 그 히알루론산 필러 대신 녹지 않는 이제 엘란세 쪽으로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그 히알루론산 필러는 이제 주변에 한 사람들 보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서 누르면은 엄청 푹푹 들어가더라고요. 무슨 쿠션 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푹 들어가고 돌아오는데 바로 돌아오지도 않고 조금 기다려야 돌아오더라고요.
음. 음.
이마를 하게 되면 나 필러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랬는데 이제 그 엘란세라고 콜라겐 필러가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추천을 받아서 했는데 저는 되게 엘-, 이마는 진짜 엘란세로 하는 거 추천드려요. 이렇게 만졌을 때 막 필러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내 살 같은 느낌? 이거 뭐 한 건지를 몰라요. 이렇게 막 티가 안 나고 지금도 진짜 제 살가 되게 단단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마에 뭐 여드름이 나서 짜잖아요.
음.
그래도 그냥 진짜 내 살처럼 그냥 그렇게 자국이 남더라고요. 근데 여기 잘한다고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<laughs> 음, 잘하는 병원 알고 있는데 굳이 다른 병원 가서 그럴 필요는 없어, 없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서 있고 어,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백 대 명이 이렇게 뜨더라고요.
음. 네.
<laughs> 그래서 그냥 약간 그거에도 약간 이제 좀 신뢰가 가잖아요.
네.
그래서 여기 케이톡스로 오게 된 거죠.
음. 네. 감사합니다.
네.
네.
<laughs>